아, 얘들아, 안녕? 잘 지냈어?
아, 라환아, 오랜만이야.
아, 라환아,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너네들 예전보다 더 예뻐졌어.
아유, 뭐가 예뻐. 근데 우리 지난번에 만난 게 언제더라?
내 기억으로는 아마 4년 전에.
아, 맞아. 기억났어.
나도 기억났어. 한국에 있을 때 그때 우리 여행을 많이 했잖아.
그렇게 시간이 정말 빠르다. 참, 그때 우리 영상도 같이 찍었잖아.
맞아, 그 여행 영상은 아직 내 휴대폰에 저장두고 있어.
아, 진짜? 빨리 보여줘.
어, 빨리 보자.
혹시 여기 어디 있는지 아세요? 맞아요. 저희는 북촌 한옥마을도 구경하러 왔어요. 북촌은 서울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느껴볼 수 있는 서울의 명소 중의 명소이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가장 많이 찾고 있는 코스이기도 해요. 여기는 인사동이에요. 이국적인 식당들이 많고 가게도 많이 나와요. 길가에서 동서 부는 연기자도 봤어요. 소리가 참 좋네요. 우리 같이 들어볼게요. 짠짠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원래 파스타를 좋아하지 않는 친구도 이 파스타가 맛있다고 말해요. 여기 강남 인사동인데 부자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물가가 비싼 것 같아요. 이것은 영동대로 콘서트 현장입니다. 콘서트장은 팬들의 열광과 환호로 뒤덮여 있었어요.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오늘은 우리 이화여대에 왔어요. 이화라는 이름은 벚꽃을 뜻합니다. 이화여대는 한국 대학 중에서 특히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봄이나 여름에 이화여대가 제일 예쁘다고 들었는데 가을에 이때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화여대 캠퍼스의 자랑 이식관이에요. 3층으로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뚜레쥬르. 가다 보면 학교 기념품점도 있어요. 여기 삼성홀에서 공연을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오늘 와보니 되게 좋아 보이네요. 엄청 높죠? 엘리베이터 타고 맨 위로 올랐어요. 와, 예쁘다. 이런 고전적인 건물 느낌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대강당이에요. 학교 건축이 다 고풍스러워 보여요. 이제 학교 밖으로 나올 길이에요. 여기 진짜 한 번 더 와봐야겠어요. 너무 예뻐요. 그럼 이화여대 안녕.
우리는 지금 이화 벽화마을에 도착했어요. 많은 관광객들이 놀러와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이화 벽화마을은 서울 이화동에 위치한 벽화마을이에요. 이곳의 벽에는 다채로운 벽화가 가득 그려졌어요. 아름답고 재미있어요. 마을을 벗어나 남산 성곽길을 따라 걷다 보면 동벽과 현대식 가옥이 어우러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조금만 걸으면 낙산공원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낙산정이에요. 정자 꼭대기의 무늬가 매우 정교해요. 정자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매우 아름다워요. 우리 낭만적인 인물을 감상했어요. 저녁을 먹기 위해 광장시장에 왔어요. 여기는 빈대떡, 요전, 육회, 각종 분식과 족발 등 전통 음식이 유명하고 맛있어요. 포장해서 가져가셔도 되고 가게 앞에 좌석에서 바로 드셔도 돼요. 이곳에서는 시청의 정취를 느낄 수 있어요. 지하철을 2시간 탔는데 이제 인천에 도착했어요. 인천행 시작! 지하철역에서 머지않은 곳에 중국 요소가 풍부한 차이나타운이에요. 차이나타운은 중국 식당이 많아요. 모든 식당 앞에는 긴 줄이 있어요.
빨간색은 기성과 행운을 상징해요. 여기는 서울동 동화마을이에요. 마을 주변 벽화에 예쁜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 관광지 동네예요. 담벼락에 진하게 채색된 컬러가 화사해 골목길을 환했어요. 안에서 구경할 때는 마치 동화 나라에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저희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여기는 월미도. 시원한 바다 바람과 넓은 바다를 즐길 수 있어요. 월미도에는 놀이공원, 식당, 그리고 많은 카페가 있어요. 배를 타고 20분 정도 건너편 영종도에 놀러 가도 돼요. 물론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다예요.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갔어요. 지는 해가 함께하면서 우리 이번 여행은 끝났어요. 하지만 우리의 온정과 추억은 영원히 존재할 것이에요.